국민의힘 제주를 살리는 선대위 홍보 미디어본부장 김광우입니다. 우리 기자님들 추운 날씨 바쁜 일정 속에서 이렇게 저희 D-30 필승 결의대회 기자회견 취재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기자회견에 앞서서 먼저 주요 참석자를 소개하는 게 여러분들 취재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도민선대위원장단입니다. 허향진 국민의힘 제주를 살리는 도민선대위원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인사만 하십시오. 마희주 도민선대위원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지훈 도민선대위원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분들은 20대 청년들입니다. 그 다음에 최일이나 도민선대위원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작년 도민선대위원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김요숙 도민선대위원장님, 박명찬 도민선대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허용진 도민선대위원장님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오늘 참석하기로 했다가 생업 때문에, 물질 등 생업 때문에 못 오신 우리 최연소 해녀인 정희선 도민선대위원장 못 오셨고요. 강성훈, 허용석, 오연화 도민선대위원장도 일 때문에 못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공동선대위원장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경실 선대위원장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예. 아이고, 그냥 뭐 여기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방훈 선대위원장님,
복 많이 받으십시오.
김영진 공동선대위원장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승욱 선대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문성유 공동선대위원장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참고로 본부장급 몇 분 주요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영규 조직총괄본부장 어디 계십니까? 그 다음에 김채규 직능총괄본부장님, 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그 다음에 김영라 여성본부장님 오셨습니까?
네.
아, 예. 김준호 청년본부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현영화 사삼본부장님,
반갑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러분 다 아시지만은 우리 도의원님들, 우리 국민의힘 소속 강현노 도의회 부의장님,
네, 반갑습니다.
네, 김황국 도의원님, 이경용 도의원님, 네, 오영희 도의원님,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보자요, 보자요.
보좌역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년 보자요.
청년 보좌역입니다. 직접 소개해 주셔서.
강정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이쪽에도 이쪽에.
또 있습니까?
예, 예.
아이고, 미안해요.
양한솔.
청년 보좌역이라 특별한 존재들입니다. 자, 자기소개.
양한솔입니다.
예, 양한솔 청년 보좌역입니다. 우리 기자회견상 하는 자리인 만큼 국민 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임인년 새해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민선대위원장, 공동선대위원장단이 모두 제주도민께 새해 큰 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 준비해 주십시오. 뒤로. 제가 큰 절 하면 그때 절해 주십시오. 큰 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그러면 오늘 처음 메인 순서로 국민의힘 제주를 살리는 선대위 허향진 도민선대위원장께서 오늘이 대선 D-30 아닙니까? 거기에 따른 우리 국민의힘 제주도당 선대위에 D-30 필승 결의를 밝힐 순서입니다.
예, 언론 여러분 양해해 주시면은 마스크를 벗고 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오늘로서 제20대 대통령 선거 D-31을 맞이했습니다. 원래는 대한민국과 우리 제주도의 명운이 걸린 중차대한 해입니다. 도민 여러분, 그동안 얼마나 많이 힘드셨습니까? 민주당 정부 5년의 시간 동안 기회는 박탈당하고 과정은 불공정했으며 결과는 전혀 정의롭지 못했습니다. 또한 민주당은 제주도의 국회의원 3석을 모두 20년이 넘게 독점하면서도 제주의 민생 경제를 파탄 지경으로 몰아갔으며 그 국회의원들은 어느 것 하나 제대로 해내온 것 없이 제주의 현안을 외면하며 민의를 저버리는 비상식적인 활동과 무능으로 도민사회를 통탄에 빠뜨렸습니다. 여기에 대해 오직 표만을 의식해 뜬금없이 과거 도민사회의 많은 반대로 추진하지 못했던 전남과 제주 사이에 해저터널 건설 공약을 들고 나와 제주를 버리고 도민들을 우롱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식 밖의 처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급한 나머지 오로지 정권 연장만을 위해 지역 갈등까지 부추기며 포퓰리즘 공약을 남용하고 있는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의 행태에 많은 도민들의 분노가 쌓여만 가고 있습니다.
현재 절반을 훨씬 넘는 국민들이 정권 교체를 염원하고 있습니다. 불공정과 내로남불의 민주당 정권 심판을 위해 저희 제주를 살리는 선대위 구성원 모두는 한마음 한뜻으로 도민 여러분들과 힘을 합쳐 분신쇄골의 각오로 뛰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반드시 승리하여 무너진 공정과 상식을 바로 세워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제주의 민생 경제를 살려내겠습니다. 지난 5일 제20대 대선의 치열한 전개와 바쁜 일정 속에서도 우리 제주를 한걸음에 달려와 1박 2일간 머물며 많은 도민들을 만난 우리 당 윤석열 후보는 해군기지가 있는 강정마을을 방문해 그곳을 정쟁이 아닌 통합과 평화의 상징으로 바꾸었다 밝혔고, 4.3 희생자와 유가족의 특례조항 신설 등으로 합리적인 보상이 이루어지도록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와 함께 관광청 신설, 제주 제2공항의 조속한 착공, 제주 신항만 건설, 제주형 미래산업 육성, 상급병원 설치 등 8대 공약을 제시하며 지속가능한 번영을 이끌며 제주를 세계의 보석으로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시름에 잠긴 도민들의 희망과 행복을, 절망에 빠진 청년들에게는 공정한 기회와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시키겠습니다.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나라다운 나라, 희망의 대한민국을 만들어줄 윤석열 후보의 당선을 위해 저희 제주를 살리는 선대위는 남은 30일 동안 혼신의 힘을 다 쏟아내겠습니다. 이와 함께 앞으로 제20대 대통령 선거일인 3월 9일까지 지방선거에 출마를 준비하는 예비 후보군들의 일체의 개별 선거운동을 미루고 오직 대선에 집중하여 국민의 열망이자 명령인 정권 교체에 모든 역량을 다 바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저희 20대 도민선대위원장입니다. 마희주 선대위원장께서 대선에 임하는 각오를 밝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도민선대위원장 마희주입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팬데믹에 자영업자, 취준생, 실업자 등 모두가 힘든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저성장, 저출산, 양극화, 한없이 높은 집값 등 해결해야 할 문제가 많습니다. 저희 청년은 내 집 마련의 불확실성과 양질의 일자리 부족으로 인해 현실적인 경제 문제에 부딪히고 결혼문을 포기하게 되며 이러한 문제는 세계 저출산 1위로 또 돌아왔습니다. 결혼 후에는 자녀 사교육비, 육아, 경력 단절 등 큰 벽이 한 번 더 존재하고 양극화는 더 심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반칙과 불공정 등 풀어야 할 과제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님께서는 위기를 기회로 만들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방안을 제시하였습니다. 부동산 안정을 위해서 부동산 세제 정상화 TF를 가동하고 부족한 주택 공급 해소를 위해서 민간 주도의 주택을 200만 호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부족한 양질의 일자리는 정부가 새롭게 만들어내는 것이 아닌 민간 중심으로, 즉 스타트업, 중소 중견기업에게는 신산업 진출 지원을 첨단산업 반도체, 배터리 등 지원하며 불필요한 규제를 개혁하여 세계에서의 선진화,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이라는 선순환을 도출해낼 것입니다. 그리고 윤 후보는 연금 개혁도 공론화 또한 약속하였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누군가를 비난하는 것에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닌 미래를 위해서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이느냐에 대해서 논의해야 될 것입니다. 윤석열 후보는 제왕적 대통령제가 아닌 총리와 장관의 자율성을 그리고 책임성을 더 커지며 각 분야의 인재들 전문가들과 함께 정부는 정부만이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겠다고 제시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희 청년들은 윤석열 후보와 함께 네거티브와 비난이 중심이 아닌 더 합리적이고 더욱 의미 있는 방안을 모색할 것입니다. 아울러 청년들이 정치와 선거에 마음을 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정권 교체에 앞장서겠습니다. 이번 대선에서의 정권 교체는 청년과 국민 모두의 희망 되찾기이기도 합니다. 청년인 저부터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도민선대위원장 허향진 위원장님의 그 필승 결의를 밝힌 거하고 그다음에 마희주 도민선대위원장의 대선에 임하는 각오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그 언론과 저희 그 저 앞에 나와 있는 그 참석자 사이에 그 질의응답 순서가 되겠습니다. 손을 질문을 하시고자 하시는 기자님은 손을 들어서 소속을 좀 밝혀주시면서 누구한테 질문한다고 말씀하시면서 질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네, MBC 김찬영 기자인데요.
자, 뭐 다시 한번.
MBC 김찬영 기자인데요. 결의문에서 잠깐 밝히셨는데 오늘 민주당 도당에서도 그 윤석열 후보의 공약에 대한 그 비판 논평을 냈고 아까 전에도 이재명 후보의 해저터널 문제에 대해서 비판을 내셨는데 민주당 비판 논평에 대한 입장하고 그 이재명 후보의 공약에 대한 문제점에 대해서 다시 한 번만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민주당 논평에 대해서는 일고의 논의를 할 가치가 없다 이렇게 보고요. 비판을 위한 비판이다. 그리고 우리가 8가지를 분명하게 제시를 했는데 너무 지나치게 냉정하게 현실을 보지 않고 비판 상대 강의라고 해서 헐뜯는 그런 논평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재명 후보의 그 공약 중에 아까 해저터널 말씀 잠깐 하셨는데 어떤 부분에 문제점이 있는지 다시 한 번만 좀.
예. 우리 후보도 기자회견을 통해서 강정에서 입장을 밝혔습니다마는 일단은 제2공항이 우선이고 그리고 신항만 건설이 된 후에 어느 시점이 지난 후에 논의를 다시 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그 지역 갈등을 부추기고 뭐 상식 방해 포퓰리즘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어떤 의미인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
그거는 해저터널만이 아니고 각종 이제 국민들에게 쏟아내고 있는 지원 약속, 이것들이 좀 지나친 포퓰리즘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또 다른 예.
헤드라인 제주 홍창빈 기자입니다. 그 후보님께서 작년 10월에 당내 경선 당시에는 제주 제2공항과 관련해서 도민들이 결정해 주시면 따르겠다라는 취지, 제2공항은 필요하지만 도민들이 결정해 주시면 뭐 입지 같은 거는 뭐 바꿀 수 있다는 취지로 발언하셨었는데 이번에 주말에 발표하신 공약을 보면은 그런 내용이 빠져 있어서 그러면은 현재 국토부가 추진하고 있는 입지, 성산읍 입지를 그대로 추진한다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예, 현재는 그렇습니다.
예. 그 환경부에서 반려 결정을 내렸고 국토부가 이와 관련해 용역을 추진, 그 반려 결정을 보완할 수 있는지 용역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 결과에 상관없이 그냥 현 입지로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까?
그 결과도 사실 정부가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존중을 해야 되겠죠. 그러나 지금 현재는 정부 입장도 지속 추진이기 때문에 큰 변화가 있으면 모르되 그냥 조속히 우리 추진하겠다고 하는 것이 당론입니다.
그다음에 다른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전 JIBS의 신윤경 기자고요. 우선 하나 좀 여쭙고 싶은 거는 주력하는 공약은 무엇이고 또 어떻게 실현시킬 것인지 가장 주력하는 공약에 대해서 말씀을 부탁드리고요. 환경보전 기여금과 관련해서 원희룡 전 지사께서는 송악산 선언을 통해서 추진을 하겠다, 환경보전 기여금 받겠다라고 하셨는데 윤석열 후보께서는 이와 관련해서 조금 모호한 입장을 취하신 것 같거든요. 도당의 입장을 좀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당의 입장과 우리 후보 입장이 같아야 되거든요. 예, 저희 이 공약에, 지역 공약에 제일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거는 관광청 신설하고 제2공항 조속 착공 추진입니다. 그래서 관광청 신설은 중앙부처의 관광청이 신설되고 또 제주 지역에 그거를 설치하겠다는 그런 공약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제주 제2공항 착공은 가급적 빨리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이 저희 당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환경보전기여금에 대해서는 후보가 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인두세처럼 제주 지역 들어오는 모든 분에게 부과하는 것은 다소 문제가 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검토가 돼야 되겠습니다마는 가급적 환경에 훼손하거나 환경의 어떤 가치를 이게 낮추는 그런 행위를 할 경우에만 하는 그런 장소라든지 그런 경우에만 이제 환경보전기여금을 부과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느냐 하는 입장입니다. 그냥 이거는 추후에 이제 더 세밀하게 검토를 해야 될 사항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쪽에 보시는 각도에 따라서 이해를 더 한다면은 그 대신 윤석열 후보 공약이 쓰레기 처리 문제에 대해서 대대적인 지지를 지원을 하겠다. 그러니까 환경에 대한 지원을 중앙정부가 강화하면서 그 대신 환경 기여금적 주민들한테 받아들이는 거는 약화시키겠다. 이런 쪽으로 해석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예.
사삼도 마찬가지.
네, 제주의 소리 박성훈 기자입니다. 후보님 이번에 발표하셨던 공약들이 좀 기존에 제주도가 갖고 있었던 청정 공존적인 가치보다는 좀 개발 일변도의 공약들이 주된 것이 아니냐라는 비판도 있긴 한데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쓰레기 처리 걱정 없는 제주섬 구현, 이것도 공약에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문화 지질 세계 지질공원센터 건립이라든지 해녀 문화의 전당을 건립해서 제주의 고유 문화를 지켜가겠다고 하는 그런 공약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뭐 아무래도 대규모 토목 사업들이 좀 굵직하게 지금 제시가 된 상황이어서.
이건 가장 기본적인 인프라 아니겠습니까? 공항하고 항만은.
환경을 고려한 개발로 생각하시죠?
그리고 개발할 때는 또 항상 환경 친화적인 또 지속 가능한 개발을 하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죠.
예.
제주신문 정아람 기자인데요. 아까 20년 동안 이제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있으면서 제대로 해낸 것이 없다고 했는데, 근데 그만큼 이제 국민의힘에서도 그거에 대해서 대안을 제시하지 못했고 어떤 국민들이 원하는 역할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국회의원을 교체하지 못했는데 이번 대선을 통해서 이제 제주도당 이제 보여줄 수 있는 어떤 비전이나 이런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그래서 그러한 지금 과거 한 20여 년간의 그런 결과에 대해서 저희들도 깊이 있게 반성하고 더 낮은 자세로, 더 겸손한 자세로 도민들에 다가가고 도민들의 마음을 읽고 도민들의 뜻을 받드는 그런 정당이 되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예, 다른 기자님 질문. 예, 우리 김 기자님.
네.
제주경제일보의 김도훈입니다. 윤 후보님께서 지난 제주 필승결의대회에 참석을 해가지고 8가지의 공약을 제시를 했습니다마는 제주도에서 산업 비중에서 1차 산업 비중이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무슨 생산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 쪽에 좀 치우쳤는데 결국은 유통 과정에서의 들어가는 비용 때문에 제주도 생산물이 경쟁력이 좀 약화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우리 또 위원장님이 또 경영 쪽에 마케팅도 좀 많이 하시고 했으니까 이와 관련해서 특별한 대안이라도 좀 마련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1차 산업 부분에 저희들이 공약을 만들었던 게 물류비 지원, 그리고 택배비 이제 우리가 과중한 부담을 도민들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대한 지원 방안들을 마련했는데 중앙당에 저희들이 정책본부에 올렸습니다. 그랬더니 중앙당에서 이거는 전국 공약으로 하겠다. 그래서 지역 공약이라기보다는 다른 도서 지역도 많기 때문에 전국 공약으로 이거를 다시 만들 겁니다. 그리고 지금 미래산업 육성, 집중 육성에서 또 1차 산업, 제주에서 생산되는 1차 산업을 이용한 여러 가지 이제 필요한 산업, 화장품이라든지 식품 산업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육성 방안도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또 앞으로 공약을 또 보완하는 과정에서 또 농민이나 어민 또 하여튼 1차 산업에 종사하는 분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추가적으로 또 보완해 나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20대, 30대 위원장님들도 있습니다.
아, 예, 제가 좀 드리겠습니다. 그 차영진 위원장님 너무 많이 질문 받아갖고 저 젊은 층 얘기 여기 보면은 일간제주 양진입니다.
<laughs> 예, 예.
여기 보면은 청년분들에게 절망에 빠진 청년들에게 공정한 기회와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시켰다고 했는데 청년 담당자분 한번 묻겠습니다. 저 윤 후보님의 공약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게 가장 제주에 적합한 내용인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응, 응. 아, 저쪽으로.
마이크 주세요. 네.
예, 저쪽으로 갔어요.
일단은 청년 원가 주택 30만 호 공급이 있고요. 그 외에 청년들이 가장 이제 힘들어하는 것 부분은 공정, 그리고 이제 내 집 마련 문제, 그리고 결혼, 실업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서 첫 번째로 주택 부분은 민간 주도로 200만 호, 그리고 청년 원가 주택 총 합해서 250만 호 이렇게 해서 공급을 확실하게 늘려서 주택을 가격을 좀 안정화시키고, 그리고 또 이제 청년들
일자리.
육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배우자에게 10일 휴가 급여를 20일로 이렇게 바꾸다든지 굉장히 많은 청년들을 위한 공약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동의를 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또 다른 질문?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특히 4.3 문제에 대해서 특히 보상 문제입니다. 우리 후보가 공식적으로 발표는 안 했습니다만은 앞으로 정부를 책임지게 되면, 다시 말해서 대통령으로 당선되시면 지금 보상금 문제가 9천만 원으로 결정됐지 않습니까? 대법원 판례 2015년 대법원 판례가 1억 3,200인데 1억 3,200 이상으로 우리 희생자와 유족들에게 보상할 수 있도록 그 보상을 통해서 그 억울한 어떤 희생을 보듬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도 있었습니다.